민주당은 계속 내란 세력이 아직 단죄되지 않았다, 내란은 끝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선거의 쟁점, 내란 심판이라는 쟁점의 기류가 좀 변화된 그런 기운을 좀 감지하고 계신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변하고 있지요. 원래 출발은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란 심판을 위한 선거로 출발했다, 이렇게 봐도 틀림없어요. 왜냐 그러면 느닷없는 비상계엄 그리고 그에 따른 대통령 파면 때문에 조기 대선이 치러지는 것이기 때문에 내란 심판이라는 프레임이 맞지요. 그런데 이 프레임에 변화가 생긴 것은 민주당이 자초한 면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 그러면 만약 민주당이 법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시비거리가 없는 후보를 내세웠더라면 내란을 청산하고 국가 미래를 설계하자는 아름다운 선거가 깔끔하게 진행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민주당은 그 길을 버리고 범죄 혐의 12개가 하나도 해결되지 않은 그런 사람을 후보로 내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스스로가 그 범죄 혐의, 이른바 사법 리스크를 호도하기 위해서 또는 없애기 위해서 마구 사법부를 공격하는 일을 계속하고 사법부 장악의 의도를 드러내게 됐단 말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국회 입법부의 압도적 다수 의석을 가진 민주당이 행정 권력을 잡고 사법부까지 장악하는 사태가 오지 않겠느냐는 우려가 생긴 것이죠. 그래서 독재국가, 특히 괴물 독재국가가 출현하는 것 같다는 공포감이 생겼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지만 상당수의 언론인들이라든가 정치권 내부에서도 독재국가의 출현을 막아야 한다는 새로운 요구가 나온 것이지요. 네, 그래서 내란 심판으로 출발했지만 지금은 내란 심판이냐 다가올 독재를 저지하는 것이냐, 이렇게 쟁점이 맞붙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후보를 그런 사법 리스크가 많은 사람 내세운 것, 그리고 그를 보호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사법부를 공격하면서 국민들에게 독재의 두려움을 심어준 것, 이런 것들은 민주당 스스로가 이 선거 프레임의 변화를 자초한 결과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